나에게는 나만의 레이스가 있다. 오늘도 다른 신문을 보다 마음이 삐죽거린다. 내가 한 번쯤 써보고 싶었던 주제를 유려한 문장으로 메시지가 쏙쏙 머리에 박히도록 써내려간 글들을 볼 때마다 이건 뭐 속이 아프다. 너는 왜 이런 글을 못 쓰니? 라고 누가 구박하는 것도 아닌데 세상에는 잘난 사람들이 차고 넘친다는 것을 알아버린 지 오래인데 다른 누가 나를 비교하며 쉬 우울해지는 습성은 잘 고쳐지지 않는다. 경쟁이 적성에 맞지 않는다고 느낀 건 오래전부터다. 솔직하게 인정하자면 질게 빤한 레이스를 뛰어야 하는 게 싫었던 것일 게다. 초등학생 때부터 타고난 몸치로 백 미터를 이십일 초대에 끊던 나는 열심히 하겠다는 의지 따윈 없이 일찌감치 절대 달리지 말아야지 결심했더랬다. 운동회 날 달리기가 시작될 즈음이면 늘 배가 아프거나 화장실이 급해지곤 했다. 운동회 달리기는 왜 굳이 여덟 명이 동시에 뛰어야 하는지 아직도 모르겠다. 그리고 어쩐지 억울하다. 일 등의 짜릿한 기쁨과 이 등의 울먹이는 아쉬움을 돋보이게 해줄 삼에서 팔 등들에겐 사실 열심히 달려야 할 명분이 없지 않은가. 남의 경쟁을 지켜보는 것도 싫었다. 특히 질색했던 건 천재 vs 수재 스토리. 재능을 타고났다는 이유만으로 내가 뭘? 하는 순진한 표정으로 주변인들을 상처 입히는 천재도 보기 싫었고 그걸 기어코 따라가 보겠다며 도끼 눈을 뜨고 아둥바둥하는 수재 캐릭터도 거슬렸다. 천재 vs 수재 스토리의 원조격이라 할 수 있는 모차르트와 살리에리의 경쟁을 다룬 영화 아마데우스는 그나마 성우가 더빙한 모차르트의 경박한 웃음소리가 마음에 들어 꾸역꾸역 봐줬지만 만화 유리가면은 정말 고역이었다. 워낙 유명한 작품이고 내용 또한 탄탄하여 끝까지 손에서 놓지 못하면서도 이딴 얘기 정말 싫어. 구시렁 구시렁. 세상은 다른 이와 겨루며 살아야 하는 곳이고 그 어떤 분야든 노력만으로는 따라잡을 수 없는 재능을 가진 이가 존재한다는 사실이 이 세상의 가장 거지 같은 부분이 아닌가 생각한다. 천재 vs 수재 스토리 중 유일하게 좋아하는 작품은 피아노의 숲이다. 사창가에서 자란 천재 음악소년 카이와 반듯하게 자란 모범생 음악 수재 슈에이의 이야기를 그린 이 만화가 특별한 것은 작가의 시선이 천재 카이가 아니라 수재 슈에이에게 가 있다는 점이다. 카이를 만나고 나서 처음으로 이기고 싶다는 감정을 발견한 슈에이는 노력하지만 카이의 연주를 들을 때마다 도저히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다. 그렇다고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카이를 골탕 먹일 음모 따위를 꾸미지도 않는다. 그가 싸우는 것은 부러움과 질투로 지옥이 된 자기 자신의 내면이다. 천재 소년 카이가 승승장구는커녕 그의 천재성을 인정하려 들지 않는 배타적인 음악계에 외면당하는 스토리도 신선했지만 역시 핵심은 슈에이의 성장기다.
치열한 방황의 시간을 거쳐 청년이 된 슈에이가 환한 미소를 띠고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하는 장면에선 너무 감동하여 눈물까지 흘렸다. 아버지, 전 앞으로 절대 카이의 뒤를 쫓지 않겠어요. 그러면 카이의 앞에 있는 것을 평생 볼 수 없을 테니까요. 이건 일종의 포기지만 이제부터 나의 시선으로 나의 앞을 보겠다 라는 독립선언이기도 하다. 나의 천재 vs 수재 스토리 혐오에 대해 몇몇 지인들은 어릴 적 너를 좌절케 한 천재라도 있었던 거냐, 혹은 픽션에 너무 감정이입하지 마라 등의 반응을 보여주셨지만 그야말로 과찬의 말씀이다. 천재는커녕 수재도 아닌 내가 천재를 상대로 좌절할 일이 뭐가 그리 있었겠나. 굳이 따져보자면 나의 기피 증세는 이런 이야기들 속에선 도무지 감정이입할 대상을 찾기 어려웠다는 데서 기인한 것은 아니었을까 싶다. 캐릭터로 표현하자면 나는 천재 vs 수재의 레이스에 관심의 안테나를 바짝 고정시킨 채 열심히 소문을 퍼뜨려 급기야 그들의 경쟁을 전설로 만들어버리는 한때 잠시 레이스에 등장했던 같은 반 사십칠 번 소녀쯤 될까? 또는 먼발치에서 홀로 나도 할 수 있을까와 나는 못해 사이를 수없이 오가다 제폴에 지쳐 음악계 진출의 꿈을 일찌감치 접어버린 예고 동창생 정도가 적당하려나. 어쨌거나 나는 이전에도 이후에도 주요 무대엔 등장한 적이 없는 인물일 공산이 크다. 누구나 이루고 싶은 무언가가, 넘어지고 싶은 누군가가 있다. 이는 재능을 가진 사람들만의 이야기는 아니다. 최선을 다해 하루하루를 보내지만 이것이 과연 원하는 성취로 이루어질지 알 수 없다. 박수 칠 때 떠나라는데 당초에 박수를 받을 일이 없으니 언제 떠나야 할지도 알 길이 없다. 피아노의 숲에서 슈에이는 카이의 뒤를 쫓지 않겠다고 선언한 후에도 오랫동안 질투의 그늘 안에서 서성인다. 그러다 카이와 함께 참가하는 쇼팽 콩쿠르에서 홀로 탈락하고 나서야 깨닫는다. 카이의 등을 보느라 깨닫지 못했을 뿐 자신이 음악을 진짜 사랑했단 사실을. 그런 슈에이를 보며 깨닫는다. 떠나야 할 때를 지나 떠나도 괜찮아. 아무도 박수 쳐주지 않을 때 떠나도 괜찮아. 그 과정을 지나는 동안 즐거웠다 고 말할 수 있다면 다른 이들에겐 무모한 도전처럼 보였을지 모를 그 시간들이 나에게만은 큰 의미가 있었다는 걸 나는 알고 있으니까. 항상 조급하고 부끄럽고 갈증이 나면서도 한없이 게으르고 무기력했던 건 결국 내가 이 레이스에서 이길 수 없음을 너무 잘 알기 때문 아니었을까. 두 걸음쯤 늦게 도착해 가쁜 숨을 고르며 이제 한 바퀴 돌았구나 땀을 훔치는 순간 또 다들 앞서 가버렸음을 깨닫고 허둥지둥하는 일만을 반복해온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렇다면 이제 적성에 맞지 않는 트랙에서 그만 내려서면 어떨까. 한때 몸담았던 저쪽 레이스에 힐끔힐끔 눈이 돌아갈 것이 뻔하지만 이대로는 절대 편안해질 수 없을 거란 절박함을 살아갈수록 자꾸 느낀다. 어쩌면 홀로 출발해 자기만의 레이스를 즐기는 건 천재나 수재로 태어나기보다 훨씬 어려운 일일지 모르겠다.
일도 사랑도 자신의 페이스대로 찬찬히 음미하며 많이 웃고 친절히 다독이며 그렇게 하루하루 지나가기. 안다. 쉽지 않다는 걸. 하지만 그 길이 아니고서야 천재도 수재도 아닌 내가 그리고 당신이 지독할 정도로 시비를 걸어오는 이 삶을 미워하지 않고 무사히 통과해 나갈 수 있겠는가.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요.